누가 민감성 피부예요? 이렇게 여쭤보면 아마 열의 여덟 분은 어, 저 민감성 피부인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잘 알고 있는 그 시카, 시카라고 하는 그 진정 성분보다도 육십삼 퍼센트 더 높은 진정률을 이 사철쑥이 보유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민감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오늘 주목하셔야 됩니다. 진짜 좋은 제품 제가 추천해 드릴 거거든요. 누가 민감성 피부예요? 이렇게 여쭤보면 아마 열의 여덟 분은 어, 저 민감성 피부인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뭐 여드름은 아닌데 애매하게 좁쌀처럼 뭔가 올라온다거나 아니면 홍조가 막 올라온다거나 각질 때문에 화장이 잘 안 먹는다, 뭐 이런 피부들 대부분 다 민감성 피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민감성 피부가 요즘은 어쩔 수 없이 환경 때문에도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밖에 나가면 자외선 굉장히 심하죠. 그리고 미세먼지 엄청나죠. 그런데다가 이제 마스크를 한동안 쓰고 다녔다 보니까 그 안에서 뭔가 여드름이라던가 피부가 예민해졌던 경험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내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식습관이 불규칙하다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거나 피부과의 시술을 제가 자주 가다 보니까 피부가 점점 얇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고민들도 아마 많이 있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사람의 피부가 건강해 보인다, 편안해 보인다, 이런 것들은 컨디션을 얘기해 주는 거기도 하니까 피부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릴게요. 전체를 통과하는 핵심 성분 사철쑥인데요. 사계절 내내 나서 사철쑥 아니고요. 봄에만 희소하게 정말 소수로 나는 귀한 쑥이 사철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먹는 쑥도 있잖아요. 그 먹는 쑥이 아니라 약용으로 쓰이는 쑥이 바로 이 사철쑥이라서 항염, 진정 이런 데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진정하면은 시카, 많은 분들이 이제 쓰시고 또 믿기도 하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그 시카보다도 육십삼 퍼센트가 진정 효과가 더 좋은 게 바로 이 사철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철쑥이 부스터와 크림에는 오십만 피피엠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우리가 피부가 컨디션이 안 좋은 데는요, 유수분 밸런스가 안 맞아서 피부 컨디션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때는 내가 수분이 부족하고 어떤 때는 유분이 부족하고 이런 밸런스를 잘 맞춰주셔야 되는데, 이 밸런스에 정말 좋은 게 바로 이 오늘 소개해드릴 라인이거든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 보여드릴 제품은 쑥라떼 부스터입니다. 어, 이름이 부스터야 해서 어, 뭔가 생소하다 이러신 분들 계실 거예요. 부스터라는 게요, 우리가 왜 피부과를 가도 처음에 뭔가 영양감을 넣어주기 위해서 피부에 길을 열어줄 때 처음에 스킨 부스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화장품에도 처음에 길을 열어주는, 그 뒷단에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영양감을 넣어주기 위해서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이 부스터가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세안하고 그 뒤에 바로 이렇게 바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딱 보면요, 여기 보셨을 때 이거 자체가 되게 신기하셨을 거예요. 유분과 수분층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건강한 피부는요, 칠 대 삼의 유수분 밸런스가 맞아야지 그 피부가 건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딱 보이게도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날에는 어, 나 유분이 좀 부족하다 이런 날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그대로 쓰시고, 어, 나는 유수분이 다 부족하다 싶으신 날에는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금방 섞이죠. 이렇게 섞으셔가지고 쓰시면 되고, 어, 저는 그냥 후루룩 날아가는 토너도 아니고 그 중간에 앰플 같은 느낌이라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셨을 때 바르시고 나서 안에 흡수되는 느낌이 일단 다르고요. 딱 닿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어, 진정된다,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안하고 나서 피부에 첫 길을 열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바르거든요. 그래서 세안하시고 나서요, 어, 우리가 뭔가 수분이 다 날아가기 전에 이렇게 충분히 발라주시면요, 여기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철쑥이 오십만 피피엠이 들어가 있어요. 얼굴에 첫 길을 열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한 번으로도 진정이 가능하다는 임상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엑토인 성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스터를 쓰시는 꿀팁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어, 나 오늘 피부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 이런 날이 있으시잖아요. 이런 날 저녁에는 비밸런스 마스크 패드가 있어요. 이 마스크 패드에다가 아까 보여드린 부스터를 같이 이렇게 충분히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안쪽에다 이렇게 부어주시고 나면 우리 그 부스터의 영양감을 딱 피부 안에 흡수시킬 수 있도록 거즈와 거즈면이 이렇게 머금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거즈면이요, 한쪽은 거즈로 되어 있고 한쪽은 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팩으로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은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저녁 때 왜 우리 어, 모든 일 다 끝내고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을 때 있잖아요. 유튜브 보고 이럴 때, 이럴 때 얼굴에다가 이렇게 특히 고민되시는 부분에다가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넓은 면적 있죠. 얼굴이나 이마 같은 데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특히 우리 피부가 예민한 데가 있어요. 어떤 때에는 어, 나 이렇게 코 주변이 예민하다. 반 접으셔가지고 이렇게 코 주변에다가 써주셔도 되게 좋고요. 아니면 나 오늘 눈가가 좀 예민하다 하시면 눈가에다 이렇게 올리시고 딱 누워 계시면 정말 어, 시원하면서도 바로 즉각적으로 진정되는 이 느낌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은 여러분들 정말 얼굴이 편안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밸런서입니다. 어? 이름이 밸런서인데 이게 무슨 뜻이지? 부스터로 길을 열어주시고 나서요, 크림을 바르시기 전에 그 사이에 밸런스를 맞춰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민감한 피부에는 정말 고민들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은 트러블이 올라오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저처럼 빨갛게 얼굴에 홍조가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데, 그 고민되시는 부위에다가 두툼하게 올려주시고 나서 조금 있으시면은 어, 즉각적으로 진정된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어, 손에 일단 발라보면요, 제형감이 후루룩 후루룩 흐르는 제형이 아니고 또 너무 리치하다 이런 느낌의 제형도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수분감이 가득한 탄탄한 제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르셨을 때 되게 산뜻하게 바르고 싶으시다 그러신 분들이 요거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잘 알고 있는 그 시카, 시카라고 하는 그 진정 성분보다도 육십삼 퍼센트 더 높은 진정률을 이 사철쑥이 보유하고 있어요. 사철쑥이 육십삼 퍼센트 높은 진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고민되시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두툼하게 올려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홍조 이렇게 고민되는데 볼 이쪽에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빨갛게 올라오는 부분 있죠. 이렇게 두껍게 발라주시고 조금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그렇게 오래 안 지나도요, 어, 즉각적으로 피부가 좀 진정된다, 피부가 좀 시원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부스터로 피부의 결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밸런서로 피부의 밸런스를 맞춰줬다면 그 다음에는 쑥 더블 크림 이거 쓰시면 되는데요. 쑥 더블 크림 같은 경우에는요, 어, 내가 너무 리치한 크림은 싫어 하시는 분들한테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적당한 영양감을 갖고 있어가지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그러면서도 영양은 정말 잘 흡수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효과를 잘 누리시려면요, 그 단계별로 잘 쌓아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기에는 사철쑥이 오십만 피피엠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수분층이랑 유분층 이렇게 하얀색과 이렇게 투명한 색으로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스파츌라도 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스파츌라랑 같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런데 나는 뭐 다 섞어서 쓰고 싶다 하시면 짜잔, 이렇게 섞어진 모양으로 나오게도 되어 있습니다. 저는 유수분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 보니까 저만의 쓰는 노하우가 있거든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나는 피부가 일반적인 밸런스가 맞다, 혹은 어, 나 일반적인 날이다, 보통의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날에는요, 어, 세럼 일, 크림 일의 비율로 일 대 일로 사용하시는 밸런스 크림 타입, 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는 뭔가 영양감을 더 그득하게 넣고 싶다, 내지는 뭔가 건조하다 이러신 날에는요, 딥크림 추천드릴게요. 이때는 크림 이 그리고 쑥세럼 일의 비율로 섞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인데 뭔가 라이트하게 쓰고 싶으시다. 그럼 라이트 크림으로 쓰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쑥세럼 이, 그리고 크림은 일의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건조하고 또 민감한 게 정말 심하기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딥크림 방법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딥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분층을 충분히 이의 비율로 써주시고요. 어, 수분층 같은 경우에는 일의 비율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충분히 섞어주시면요. 영양감이 이렇게 그득그득한 게 눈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얼굴 빨개진다, 홍조 많이 올라온다, 이 부위가 정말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이런데 두툼하게 올려주고 밤에 특히나 일, 모든 일정 다 마치시고 이렇게 푹 주무시기 전에요. 얼굴에 이렇게 충분히 발라주시고 다음날 푹 주무시고 일어나면은 어? 피부 컨디션이 달라졌네? 어, 피부가 진정됐네? 뭔가 이렇게 올라왔던 것도 이렇게 많이 싹 들어갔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피부에는 많은 고민들이 있으시겠지만 사실 그 첫 단계는요, 피부를 잘 토닥토닥 이렇게 진정시켜주는 거예요. 우리 피부가 막 이렇게 변화에 민감하고 빨리 이렇게 화끈화끈거리고 할 때는요, 사실 진정부터 잘 해주셔야지 그 다음에 이제 노화를 막을 수 있는 첫걸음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사 종 중에서 여러분들께 안 보여드린 제품, 바로 이 선세럼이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